오, 아무도 가지 않은 길입니다. 발자국. 아무도 가지 않는. 우, 아무도 가지 않는 그 길. 발자국이 그곳에서 주를 노래하리라. 아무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. 내가 밟는 내가 밟는 눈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. 와, 온 세상이 눈에 덮였네 진짜로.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. 눈이 덮이듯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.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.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. 걷기만 해도 행복하네. 와, 와, 와. 와, 와, 와. 내가 밟는 모든 땅. 도로 상황이 그래도 차들이 좀 다니는구나. 큰 도로는. 아우, 작은 도로는 너무 위험하다. 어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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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, 위험해. 주를 보게 하게 하소서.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. 우. 아, 정말 얼마만에 이렇게 많이 눈이 오냐. 집에 가려면 좀 심란하긴 하지만 모두들 안전 운전하십시오.